자, 이천십일 년 고삼 십일월 가형 수능 효자대로 치면 오 권에 오십구 번입니다. 요거 한번 풀어볼 텐데 여러분들 문제를 먼저 풀어봤다는 전제하에서 저도 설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문제 보시면은 일단은 개형 묘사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 X축, Y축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요렇게 일단 영 콤마 일을 지나는 y는 bx제곱 그래프를 그려줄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을 지나는 y는 ax 플러스 일 제곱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나의 조건에서 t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어떤 실수 t에 대해서 피큐가 십 안으로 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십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했으니까 요 차이가 갈수록 커진다는 점을 생각을 하면은 x가 일일 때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선생님, 그러면은 요 A랑 B랑 그래프가 반드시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경우를 세 가지로 나누겠습니다. 방금 우리가 살펴본 게 자연스럽게 A가 B보다 크다는 범위이죠. 그리고 A랑 B랑 같을 때, A가 B보다 작을 때 이렇게 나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A가 B보다 클 때랑 A랑 B랑 같을 때랑은 묶일 수가 있어요. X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요 차이가 계속 벌어진다는 점에서 묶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를 하나로 보겠습니다. 자, 요 첫 번째 경우 보시면은 일단은 x는 일이 중요하다고 했고 일을 대입했을 때 a제곱 그리고 b가 각각 나오고 y값으로요. 요 차이가 피큐가 되기 때문에 피큐의 길이가 되기 때문에 이 녀석만 만족을 시키면 되는데요. 자, b가 일일 때를 생각을 해, 아, 일일 때 말고 이일 때를 생각을 해보시면요. 요 최소값이 이니까 a제곱은 십이보다 작거나 같고 이걸 만족시키는 a값은 이하고 삼이 있겠어요. 자, b가 삼일 때는 어떻습니까? b가 삼일 때는 요 식이 사실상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되는 것이고 만족시키는 녀석은 삼밖에 없겠죠. 이는 더 이상 해당이 안 되는 것이고요. b가 삼이어 버렸으니까. 자, b가 사일 때는 어떻습니까? b가 사일 때는 a제곱이 십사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a는 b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요걸 만족시키는 건 없죠. 그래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순서쌍의 개수는 총 세 가지입니다. 이게 첫 번째 경우고요. 첫 번째 경우가 총 세 가지였어요.
자, 그러면 요 두 번째 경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프가 이제 형태가 달라지겠죠. 자, 이렇게 지나는 건 똑같은데, 정점을 지나는 건 똑같은데 형태가 달라집니다. 이렇게 하나가 그려질 것이고 이렇게 하나가 그려지겠죠. 이런 식으로. 물론 x축과 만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요 녀석을 b의 x제곱 그래프, 요 녀석을 a의 x 플러스 일 제곱 그래프라고 생각할 수 있고, 자, 우리 이것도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인데, 자, 보시면은 x는 일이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x는 일이 이렇게도 그려질 수 있는 거예요. 자, 요 녀석을 일 번, 그리고 요 녀석을 이 번이라고 표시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한번 따져볼게요. 자, 일 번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차이가 형성이 되죠. 근데 우리가 관심 있는 거는 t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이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요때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아, 요때를 한번 따져볼게요. 자, 요때는 사실상 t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를 봐야 되니까 의미가 없긴 한데, 어떤 의미에서 살펴보는 것이냐면 요 차이가 줄어들어 가지고 일을 넘었을 때도 이때 딱 일치하는 지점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때도 요게 십 안으로 들어오면은 요때는 당연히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영일 때 대입을 한번 해보시면은 a의 일 제곱 그리고 b의 영 제곱이, 영 제곱이 돼가지고 마이너스 일이 되죠. 이 녀석은 일을 빼주시면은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요게 선분 피큐의 길이인데 당연히 십보다 작거나 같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첫 번째 경우는 무조건 만족이다. 단 A가 B보다 작기만 하면 무조건 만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경우 한번 볼게요. 요 두 번째 경우 보시면은 우리 아예 요 경우랑 되게 비슷하죠. 여기서부터 이 차이가 계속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t가 일일 때, 그러니까 x값이 일일 때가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 되는 거예요. 자, x자리에 일을 넣어주시면은 이제 순서만 바뀝니다. b 빼기 a의 제곱이 되겠죠. 이게 십보다 작거나 같다만 만족이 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음, 자, 요거 이항을 살짝 해주면은 b 빼기 십은 작거나 같다 a제곱 요렇게 쓸 수 있고, b는 a제곱 플러스 십보다 작거나 같다 요렇게도 쓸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런데 요 녀석은 보시면은 이 범위를 가진 녀석의 제곱이잖아요. 그런데 b는 끼케야 십이에요, 십. 그리고 심지어 이도 있습니다. 이부터 십까지니까요. 그러면은 얘는 음수이거나 아니면은 겨우 딱 영이 되는 수준이란 말이죠. 그래서 a제곱이 무조건 크거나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번 케이스도 당연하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결론적으로 드리는 말씀은 x는 일이 이쪽 일 번 케이스로 위치해 있을 때나 이 번 케이스로 위치해 있을 때나 상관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을 나누는 거는 사실상 의미가 없다. 요거를 확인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요런 상황만 만들어주면 된다는 것이죠. 너무 쉽습니다. 자, A가 이보다 크거나 같고 십보다 작거나 같다. B가 이보다 크거나 같고 십보다 작, 작거나 같다. 요 녀석은 딱 증가함수 개수 구하는 케이스랑 똑같잖아요. 우리한테 선택지가 총 몇 개가 있죠? 이부터 십까지 총 아홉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서로 다른 아홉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으면 됩니다. 그래서 구 씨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삼십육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삼십육과 우리가 아까 첫 번째 경우에서 구했던 삼을 더해주시면 삼십구, 총 순서쌍의 개수는 삼십구 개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